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골프의 자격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동계훈련 아이언샷 연습입니다. 그럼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. 이제 스윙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고요. 반복 훈련으로 샷감을 좀 끌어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신경 쓰면서 연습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. 골반과 하체가 리드하는 body turn과 왼쪽 발바닥으로 최대한 지면 반력을 느끼면서 클럽이 스윙 최저점의 바닥을 찍고 난 다음에 쫀득한 임팩트를 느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. 끝!